저희 주로 수유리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수유리를 주로 가는 것 같아요.
아침 아직 안 드셨죠?
네.
네, 배고파요.
너무 배고파요, 지금.
<laughs>
네, 가보겠습니다. <laughs>
키오스크로 주문을 해볼 겁니다.
치킨, 저는 치킨버거 먹을래요.
치킨버거 맛있겠다.
아, 뭐 먹을까? 많이 매울까?
나는 치폴레?
참치김밥 하나 먹을 수 있지?
잘 못 먹을 것 같긴 한데.
헉, 그럼 넣지 말까? 나 햄버거 있으니까.
저는 김치 우동을 시켰고요.
저는 치폴레 핫치킨 세트를 시켰습니다. 가봅시다.
가봅시다. <laughs>
<laughs> 버거가 먼저 나와서 받으러 가보겠습니다. 아무래도 한식이 인기가 좋은 것 같아요.
주문번호 이십칠 번이거든요. 근데 지금 십삼 번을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어?
나왔어요, 드디어. 너무 맛있어 보여. 근데 너 것만 수저 챙겨온 거야? <laughs> 근데 수저 자기 것만 챙겨왔어요.
<laughs> 미, 미안.
케찹을 먼저 짜볼게요.
나는 좀 섞어야겠다.
너는 감자튀김 먹을 때 케찹 많이 찍어 먹어?
맛있겠잖아. 어, 완전. 그래서 나 꼭 두 개씩 챙기잖아.
나도, 나도 약간 소스가 엄청, 소스 많이 찍어 먹는 편인데. 아.
<laughs>
<laughs>
이 면이 맛있어.
응, 맛있어 보여. 너 그럼 콜라야, 사이다야?
하나, 둘, 셋. 사이다. 칼칼하니 맛있네.
치킨이 엄청 바삭바삭하고 약간 이런 거에 치킨 눅눅하면 진짜 맛없는 거 알지? 아, 맞아. 너 면치기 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면치기? 너무 약간 좀 개걸스러워 보여가지고. 너 면치기 하지?
<laughs> 너 그 무슨 질문이야? <laughs> 너 면치기 하지? 맛 표현해줘. 국물이 맛있어 보여.
국물이
끝내줘요?
국물이 끝내줘요.
끝내줘.
야, 양이 많아요. 내가 도와줘야 되겠다.
이거 양이 엄청 많아.
이게 다이어트 그릇이에요, 다이어트 그릇.
뻥치지 마, 거기서 여러 번 먹을 거잖아. <laughs>
근데 수유리가 진짜 좀 양이 많은 것 같아요. 일단 가격. 가, 가성비가 너무 좋고.
가격 오천오백 원이요? 구천구백 원. 구천구백 원? 오, 진짜 싸다.
맥도날드 신메뉴 세트 먹어보고 싶었는데 뭐 세트가 막 만 이천 원? 뭐 그 정도 한다길래 아, 아니 아닐 수도 있는데 어쨌든 만 원, <laughs> 만 원이 넘는다고 해가지고 여기 원래 그냥 학생 식당이었는데 올해부터 생겼어요.
아, 아니, 아니요.
너무 좋아요.
아.
아, 너무 잘 먹었어요, 진짜.
뭔가 후식 땡기지 않아?
응.
후식 마음.
찌.
이제 후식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밑에는 지에스가 있는데요. 여기도 이마트가 있긴 한데 그, 와, 경치가 진짜 끝내줍니다.
진짜
자연에 온 듯한.
너무 행복해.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억, 억청, 억청, 억지 청춘.
감사합니다. 어, 억지 청춘.
헌진스, 헌진스.
<laughs>
오늘의 메이크업 포인트.
아, 오늘, 오늘 이 친구는 일단 들었어요.
아, 아, 내 건 내가 설명할게. <laughs> 내 건 내가 할게.
<laughs>
<laughs> 오늘은 약간 아이돌 메이크업을.
아이돌 메이크업.
라이즈를 좋아해가지고 약간 라이즈스럽게 <laughs> 장난꾸러기스트.
나 뭐가 뭔지 모르겠어. 우와, 우와, 이거.
아무도 여기서 림보 안 하거든.
림보, 림보했어요.
가끔, 가끔 스트레칭, 스트레칭 할 겸.
안내해 주시죠.
네, 이쪽으로 오시죠.
Follow follow me.
여기 약간 비밀의 공간으로 따라오시면 여기도 원래 학생 식당이었어가지고 내부가 굉장히 넓거든요.
아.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전신 거울이 있어서 저희가 항상 여기서 오오티디 체크를 합니다. <laughs> 이 내부가 엄청 넓어가지고 자리 잡기가 아주 좋아요. 크림치즈 베이글이 나와 있네.
맛있겠다.
베이글 제가 좋아하거든요. 왜냐면 베이글은 먹어도 되는 빵이에요. 아니, <laughs> 너무 많은 걸 생각했는데 <laughs> 다이어트 할 때 먹어도 되는 빵.
먹어, 먹으면 안 되는 게 있나요?
이거 피자인데 약간 빵처럼 되어 있는데 그쵸?
근데 이건 먹으면 안 되는 빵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 먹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와일드바디도 되게 자주 먹고
아, 맞아. 이거 맛있어.
옛날에 그거 아세요? 옥메와까?
알죠? 옥동자 메가톤바 와일드바디 까마쿤 좋아. 얘 모른다. 얘 모른다.
몰라요.
얘 모르는 애들이 많더라고요. 그 옥메와까 옥메와까 이거 하잖아. 엠지라서 그런가 봐요.
나는 탱크보이 먹을래.
빵또아도 맛있겠다. 뭐 먹는다고?
탱크보이. 저는.
저희가 또 저희가 또 월드컵 베이비여가지고. 네, 맞아요.
네, 저희 공이 월드컵 베이비.
월드컵 베이비여서 월드컵.
구이 년도에 태어났다면 웃겠네.
에, 맞아요.
맞아요.
맨날.
그럼 저 그냥 맨날 엄마 뱃속에서 봤다고.
어, 근데 난 삼월생이어서 난 봤지 않았을까?
봤대요.
네.
와, 역사적인 <laughs> 순간을 봤네.
<laughs> 라면.
그 이거 오모리 김치찌개가 지에스에서만 파는 거거든요.
아, 맞아. 저거 맛있어.
이게 진짜 맛있어요. 김치찌개에 살이 추가한 느낌.
짜, 짜장면.
푸틴.
<laughs> 짜장면 조그만 그 짜장 범벅.
아, 짜장범벅.
어, 있다, 여기 밑에. 전 저거 좋아합니다.
그럼 짠 과자 파세요?
이거
단 과자 파세요?
저 짠 거.
그 신젤리 파세요? 단젤리 파세요?
저 완전 신 거. 어, 저는 <laughs>
아니, 탄이 어딨어?
앤톤 사랑합니다. <laughs>
연예인 나온 젤리는.
Shout out, shout out 성찬. 성찬 사랑합니다.
앤톤 사랑합니다.
그 피곤하실 때 박카스 젤리 드시면 힘이 펄펄 나거든요.
<laughs> 네. 이렇게 얼굴도 있고
그리고 성찬이 한번 보고 박카스 한번 먹고.
한번 보고.
여기가 노래도 되게 잔잔하고 엄청 넓어서 애들이랑 수다 떨면서 막 과제하거나 뭐 영상 보거나 이렇게 하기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따로 안 사도 사실 뭐 공부하기도 괜찮고.
맞아요. 테이블마다 충전 그것도 있고, 있는 자리가 있거든요.
맞아.
손이 너무 귀여워.
그래도 귀엽다.